자유한국당 김무성에게 총구겨는 친박, 탈당하라 한 목소리. 친박계 의원들이 7월 4일 복당파 의원의 수장격인 김무성 의원에 대한 탈당을 집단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자유한국당 친박계 초선 의원 7명은 7월 4일 김무성 자유한국당 의원이 최근 계파 논란을 일축하고 상향식 공천 필요성을 언급한 데 대해 공천권 문제를 거론하기 전에 책임부터 져야 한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김규환, 김순례, 성일종, 윤상직, 이종명, 이은권, 정종섭 의원 등은 이날 오전 입장문을 내고 정치 행위에 대한 시대의 판단은 국민이 내리는 것이라면 책임에 따른 진퇴는 지도자의 몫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들이 입장문에서 특정인을 지칭하진 않았지만 최근 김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계파 논란을 일축하고 의원들에게 자중자애하며 과거에 얽매이지 말자고 당부한 데에 대한 반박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김무성 의원은 상향식 공천의 중요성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당내 모임인 미래포럼에서도 김무성 의원의 책임론을 주장하며 탈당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친박계 김진태 의원은 김성태 대행의 사퇴를 촉구하며 적에게 항복한 장수를 어떻게 믿고 따르겠나. 당장 의원총회를 열어서 이 문제를 마무리 지어야 한다. 표결하더라도 확실히 마무리해야 한 발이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범 친박계 정용기 의원은 위기 극복 과정에서 의회주의, 법치주의, 책임정치가 완전히 실종되고 당내 유일하게 남긴 계보를 중심으로 당권을 장악하기 위한 수단으로 비대위며 소위 혁신위란 이름으로 여러 일이 벌어지는데 정말 위기감을 느낀다고 비판했습니다. 친박계 윤상직 의원도 지금 우리 당 형편은 과거를 묻어두고 잊자는 이야기다. 이는 보수가 아니다. 과거를 알아야지 미래를 개척하고 미래를 대변한다며 당 지도부는 책임져야 한다. 대선, 지방선거 등 정치적인 과정 속에서 책임질 사람은 책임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친박계 정우택 의원은 이날 오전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보수 미래포럼 3차 세미나에서 서청원 의원이 보수 맏형으로 정치적 책임을 지고 물러난다는 입장을 취했다며 보수 분열을 책임져야 할 김무성 의원도 책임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친박계 좌장인 서청원 의원의 탈당에 맞춰 김무성 의원도 비박계 수장으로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친박계 김태흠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 전 대표가 비박계 수장 역할을 해온 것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국민들이 다 안다며 책임있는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친박계 이장우 의원도 입장 자료를 통해 김무성 전 당대표야말로 작금에 우리 당이 처한 위기에 적지 않은 책임을 져야 할 장본인이라고 생각한다며 지난 20대 총선 당시 공천파동의 장본인이자 특히 옥새파동은 총선 실패의 활용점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의원은 김무성 전 당대표는 당의 혁신과 개혁을 위해 총선 불출마를 뛰어넘어 자유한국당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큰 결단을 해 주실 것을 촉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김무성 의원은 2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최근 친박계 의원들이 자신의 사퇴를 주장하는 것과 관련 당대표 시절 계보도 만들지 않았던 제게 계보의 수장 운운하는 것은 당치 않은 주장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또 그는 과거에 얽매여 구성원 간에 서로 분란만 키워서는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없다며 뭉치지 않으면 설 곳이 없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아닌 우리를 생각하고 과거가 아닌 미래를 같이 도모하기를 간곡히 부탁한다고 썼습니다. 한편 심재철 의원을 비롯한 당 소속 14명의 의원들은 이날 김성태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에게 의원총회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의총에서 김성태 권한대행의 거취와 관련해 유임 혹은 사퇴를 결정짓는 투표를 제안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2018년 5월 31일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던 날, 아직도 여전히 저 담장에 갇혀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는 아주 가까운 지근 거리에까지 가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님의 딸이자 아무 죄 없이 탄핵당하고 유린당해 감옥에 1년을 넘게 갇혀 고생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던가. 아, 이게 뭐란 말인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엄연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몸서리 쳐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세상은, 언론은, 지식인들은, 정치인들은, 국민들은 왜 이렇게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것인가? 내가 아닌 남이 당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인가? 아, 대통령께서는 저곳에서 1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을까? 지난날 청와대에 계실 때 함께 곁에서 있었던 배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아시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계실까? 아니면 자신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너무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염려하고 계실까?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 내려가야 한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손상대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서신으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과 남아계신 분들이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도록 엽서 보내기와 편지 보내기에 더욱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